자, 갓세븐 말랑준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말랑 말랑 말랑준구 가보도록 하죠. 왠지 저 끝에서 나왔을 것 같아서 어, 여기 있네요.
근데 짐승같으님 제 예상은 덕후 아님 좀보임.
얘도 뭔가 대리니 필 나는데? 아이고 아이고 야, 실수했다. 괜춘 괜춘. 어차피 우리 미션은 톱으로 빈사 상태 만드는 거니까. 나이스. 일단 빈사 상태. 아싸, 블러드 포인트 좀 벌겠다. 일단 여기다 걸어주고요. 바칠로 한번 볼까요? 어, 저기 한 명 있네요. 이쪽으로 가주죠. 음, 음. 자, 저기 발전기를 손댔습니다. 얘는 내가 본 거를 모르나. 일단 여기 창틀이 없었으면 좋겠네요. 창틀은 없어, 다행히도. 뭐 하세요? 이 친구도 대리인인 것 같은데?
저기 한 명 발전기 돌리는
제발! 나이스! 야, 좋아요. 말랑중구도 괜찮은 것 같아. 뉴비들 상대로. 어, 뉴비들 상대로. <laughs> 아, 근데 여기 루인 있다. 잠깐만, 저쪽 가자. 루인, 루인이 있어서 여기다 거는 거는 별로고 여기다 걸게요. 걸 수 있겠지? 제발. 나이스. 일단 바칠로 위치 좀 봐주고. 이거 다 됐기 때문에 이거 주변에 한 명 있거든요? 어, 멀리는 안 갈게요. 근데 멀리 씨. 간척 다시 되돌아가면은 일단 치료 다 했고 여기 있네, 한 명. <laughs> 거기 있으면은 내가 못 봤을 거라고 생각을 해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참 불쌍해. 여기 한 명 있네요. 일단 걸고 빨리 갑시다. Just the way you lie. 따세. 저 살리겠다. 살리라 해. 어, 지금 발전기 상태 뭐 좋은데. 자, 살리라 하고요.
음... 자, 일단 걸어줍니다. 걸어주고 위치가 저렇게 있네요. 저 오른쪽에는 왜 가만히 있죠? 오른쪽에는 왜 가만히 있지? 난 못 본 척. 안녕. 안녕하세요. 뭐야, 부상당해 있네? 대린이 맞는 것 같아요. 어, 완전 대린이다. 대린이네요, 대린이. 사픽. 아, 이거 능력 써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능력 씁시다, 능력. 우리가 능력을 써야 이제 블러드 포인트도 더 주고 좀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천천히. 두 명 다 구하라고 하고 발전기 돌리고 있잖아요. 저 견제나 갑시다. 일단 저기 구하라고 하고요. 자, 가고 있다. 거기, 거기서 뭐 하세요? 제발! 아, 아까워라. 아까워라. 다, 다 닿았는데, 진짜. 뭐 하세요? <laughs> 뭐 하세요? 아, 뭐 하세요? 니마. 왜 죽어줘요? <laughs> 이상한데요, 상태가? 애들 상태가 조금 이상하다.
와 리을 지을 디귿.
자, 일단 바칠로 두 명 봐주고. 아이고, 어디 가십니까요? 어디 가십니까요? 되게 뉴비들이 많네요. 어, 말랑중구 하길 잘한 것 같아. 말랑중구까지 안 했으면은 이럴 때 하는 거지. 아이고, 죽었네? 아까 여기, 잠깐만, 그, 두 명 다 근처에 있나 본데요? 여기 있다. 뭐, 뭐, 뭐 하시죠? <laughs> 아, 이거 가망 없다고, 에, 생각한 것 같아요. 가망 없어가지고 그냥 죽어줬나봐요. 애들이 너무 못해서. 자, 나머지 한 명은 어디 뭐 여기 있네요? 뭐야, 뭐 하세요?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지지입니다. 지지. 한번 살려주죠. 살려주려고 했는데 저항을 안 하네요.
에이지지 지지.
지지지지.
생존자 에이지지.
지지지지. 이거 불토 줘야겠다. 이거 불토 먹으라고 합시다. 어, 점수 좀 줍시다, 우리 대린이 친구들. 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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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이거 먹어, 먹어, 먹어. 빨리 wiggle 좀 해봐. 게임 좀 해! <laughs> Wiggle 안 해. <laughs> 아이씨. 빨리 wiggle 하세요, 니마. 어, 여기 불토 있잖아요. 맛있는 만두 있네, 김치만두.
티티.
깡소리 되게 좋지 않음?
헐 포도님.
깡. 아, 불토 드세요, 불토. 그래요, 불토 드세요.
포도님이 김치만두라고 해서 김치만두 먹고 싶어졌잖아요. 사주세요.
저도 먹고 싶음.
안 받대. 키키키.
단바대. 저는 비비고 만두 먹었습니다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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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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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, 빨리. 그렇지. 잘했어. 아이고, 잘했다. 오케이, 오케이. 됐지, 이제. 어. 에이, 됐지, 됐지. 죽여도 되지, 이제. 수고했어. 아, 왜? <laughs> 수고 잘, 다 됐잖아. 어. 자, 좋습니다. 지지입니다. 이렇게 해서, 어, 올킬 났어요. 말랑중구로. 되게 대린이 친구들이었네요. 자, 수고했습니다. 지지. 과연 어디서 나올까? 제발 개구 여기 있어라. 에이, 아깝다. 자, 그럼 짐승 같은 힘 한번 누구 건지 한번 확인하러 가볼게요. 짜잔! 사회 빈사 상태로 만들기 성공이고요. 한 번만에 바로 성공했네요. Nice. All kill 했다고 불포는 많이 주고 랭크도 올라가고. 아, 완전 대린이 친구들이었네요. 취지.